60세 이상 남성분들께 진심으로 묻고 싶습니다. 요즘 들어 하루에 최소 한 번이라도 발기가 되시나요? 아침에 잠깐이라도요? 만약 전혀 없거나 있다고 해도 예전처럼 단단하지 않다면 그것은 몸이 급격히 약해지고 있다는 심각한 신호입니다. 특히 혈관계에 문제가 생기고 있다는 뜻입니다. 저는 서울 강남에서 남성 건강을 전문으로 진료하고 있는 김아름 한의사입니다. 마늘이 남성에게 좋다는 말 아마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마늘만 먹는다고 해서 효과를 기대하긴 어렵습니다. 반드시 마늘과 함께 섞어야 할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아주 간단한 재료이지만 효과는 10배에서 20배까지 올라갑니다. 이 사실을 몰라서 많은 분들이 비싼 약이나 건강기능식품에 돈을 쓰고도 아무런 효과를 보지 못한 채 저를 찾아오곤 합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 단순한 비밀만 알았다면 약도 필요 없이 거금도 들이지 않고 30대 시절의 강인함을 다시 되찾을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오늘 영상에서 바로 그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단 10분만 투자해 보세요. 이 이야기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잃어버린 자신감을 되찾고 부부 생활을 개선하며 앞으로의 삶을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 문제가 한 남성과 그의 가족에게 얼마나 깊은 상처를 남겼는지 이해하시도록 제가 얼마 전 오후에 상담했던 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들어오신 분은 단정하게 파마한 머리를 한 60대 여성 이명희 씨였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금방이라도 눈물이 떨어질 듯 촉촉했습니다. 그 뒤를 따라 들어온 사람은 남편 박준호 씨였고, 그는 광주에서 대기업 임원으로 일했던 분이었습니다. 그는 평생 강인하고 결단력 있는 사람이었으며 누구 앞에서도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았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앞에 앉았을 때 그의 어깨는 마치 돌덩이를 짊어진 사람처럼 무겁게 처져 있었습니다. 아내는 남편을 한참 바라보다가 조용히 제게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오랜 세월 감춰온 이야기를 꺼내는 듯 아주 작고 조심스러웠습니다. 선생님, 남편이 수년째 부부관계를 회피하고 있어요. 처음엔 피곤해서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제가 침대에 누우면 그는 등을 돌리고 깊은 한숨을 내쉽니다.
그 한숨 소리를 매일 아침 들을 때마다 제 가슴이 누군가에게 움켜쥐어진 것 같아요. 우리 부부 정말 괜찮은 걸까요? 제가 박준호 씨를 바라보자 그는 고개를 숙인 채 바닥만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죄인처럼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복부에 힘을 주며 마지막 희망을 쥐어짜봤지만 되돌아온 건 무거운 침묵뿐이었습니다. 아내는 말을 이었고 목소리는 약간 떨렸습니다. 이젠 제 얼굴도 제대로 못 봐요. 밥상에서도 신문으로 얼굴을 가리고 아무 말도 안 해요. 마치 벽 같아요. 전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명희 씨에게 잠시 밖에서 기다려달라고 부탁한 뒤 박준호 씨와 마주 앉았습니다. 한참 망설이던 그는 결국 체념한 듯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는 아무런 의욕조차 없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아무 감각이 없어요. 마치 이 몸이 제 것이 아닌 것처럼요. 아내가 위로해주려는 마음은 알겠지만 그게 오히려 더 비참하게 느껴집니다. 남자가 제 역할을 못한다면 그게 어떻게 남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차라리 아내에게 욕을 먹는 게 나아요. 그 인내 어린 눈빛을 매일 보는 것보다. 그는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목소리는 갈라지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몇 가지 약을 먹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몇십만 원짜리도 먹어봤고 수입산 몇백만 원짜리도 먹었어요. 달라지는 건 하나도 없었어요. 그저 배만 더 아팠습니다. 먹을수록 절망만 깊어졌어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 박준호 씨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한국의 60세 이상 남성 수천 명이 겪고 있는 조용한 고통입니다. 한때는 가족의 중심이자 가장 강한 존재였던 그들이 지금은 누구에게도 말 못하고 무너지고 있습니다. 자존심 때문입니다. 민폐가 될까봐 또는 스스로 약해졌다는 사실을 인정하기 두려워서입니다. 그러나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것이 끝도 아닙니다. 나는 박준호 씨의 검사 결과를 보고 순간 말문이 막혔다. 수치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혈관은 이미 탄력을 잃었고 혈류는 마치 가뭄 끝의 강처럼 힘없이 흐르고 있었다. 남성 호르몬 수치 역시 간신히 허용 기준선에 머물러 있었다.
나는 그와 마주 앉았다. 그의 얼굴에는 긴장감이 감돌았고 시선은 내 눈을 피하고 있었다. 나는 돌려 말하지 않았다. 창피할 일이 아닙니다. 지금은 몸이 살려달라고 외치고 있는 겁니다. 문제는 혈관이지 자존심이 아닙니다. 나는 단호히 말했다. 이제 어떤 약도 더는 드시지 마십시오. 몇 년째 드시고 있는 그 비싼 약들은 결국 구멍난 물통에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몸은 더 이상 그 약을 흡수할 힘조차 없습니다. 박 씨는 절망스러운 표정으로 고개를 들었다. 마치 이렇게 묻는 듯했다. 그럼 이제 방법이 없는 건가요? 나는 미소 지으며 고개를 저었다. 아닙니다. 아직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간단합니다. 나는 말했다. 내가 제안할 방법은 약 처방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박 씨의 부엌에 있습니다. 필요한 건 마늘 그리고 참기름입니다. 그의 얼굴에 실망감이 역력히 드러났다. 마치 웃음이 나올 듯한 표정이었지만 기쁨에서 비롯된 웃음은 아니었다. 아마도 그는 이렇게 생각했을 것이다. 내가 이 먼 길을 와서 결국 마늘 얘기를 듣는 건가? 나는 그의 생각을 끊기 전에 말을 이었다. 의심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저는 수백 명의 남성 환자를 진료해온 의사로서 약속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실천하신다면 단 한 달 만에 아침을 피하지 않게 될 겁니다. 본인 몸에 직접 놀라게 되실 겁니다. 왜 마늘과 참기름이 세계 최고의 제약회사들이 수천조 원을 들여 만든 약으로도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그 작용 원리가 현대 과학조차 인정한 자연의 경이이기 때문입니다. 간단히 이해해야 할 점은 발기는 정신의 문제가 아니라 혈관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음경은 수백 개의 미세 혈관이 모여있는 스펀지 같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피가 강하고 빠르게 흘러들면 팽창하고 단단해집니다. 하지만 혈류가 약하거나 혈관이 막히면 예전처럼 반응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마늘의 역할이 시작됩니다. 우리 몸에는 혈관을 확장시켜 혈류를 증가시키는 산화질소라는 물질이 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산화질소의 생성이 느려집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이 산화질소 생성작용을 활성화시켜줍니다. 그 결과 혈관이 자연스럽고 강하게 확장됩니다. 알리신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마치 부지런한 청소부처럼 나쁜 콜레스테롤과 혈전을 제거해줍니다. 이 혈전이 바로 혈관을 막는 주요 원인입니다.
혈액이 맑고 원활하게 흐르면 몸의 가장 끝부분인 음경까지도 충분한 혈류가 도달하게 됩니다. 하지만 알리신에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위산에 매우 약하다는 점입니다. 생마늘을 제대로 보호하지 않고 섭취하면 갑옷 없이 전쟁터에 나간 전사처럼 쉽게 파괴됩니다. 이때 등장하는 것이 바로 참기름입니다. 참기름에 들어있는 식물성 지방은 강력한 보호막 역할을 해주어 알리신이 위장을 무사히 통과해 장까지 도달하고 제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뿐만 아니라 참기름에는 리그난과 토코페롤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혈관을 노화로부터 지켜줍니다. 또한 아연과 필수 지방산이 풍부해 남성 호르몬을 만드는데 필요한 중요한 원료를 제공합니다. 쉽게 말해 마늘이 혈관 공장을 돌리는 기술자라면 참기름은 그 공장을 보호하고 보급하고 수리하는 지휘관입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 효과는 단순히 더해지는 것이 아니라 10배, 수십 배로 증폭됩니다. 어떤 약도 이처럼 조화로운 결과를 줄 수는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연의 지혜가 만든 기적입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마늘과 참기름의 연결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몸속 깊은 곳부터 회복으로 향하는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을 더 놀라게 할지도 모릅니다. 지난해 봄, 저는 광주에서 열린 국제식품과 건강학술대회에 참석한 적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오랜 친구인 이혜진 교수님을 다시 만났습니다. 교수님은 30년 넘게 남성 호르몬과 음식의 관계를 연구해온 영양학 전문가입니다. 머리는 백발이 되었지만 눈빛은 여전히 날카롭고 생기로 가득했습니다. 제가 중년 남성 환자들에게 마늘과 참기름을 활용한 요법을 쓰고 있다고 말씀드리자 교수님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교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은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당신이 환자를 성별로 나누지 않고 공감으로 바라본다는 겁니다. 그건 대부분의 의사들이 놓치는 부분이에요. 그 후 교수님은 저를 멈춰 세울 만큼 인상 깊은 말을 이어갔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참기름이 마늘 속 알리신을 보호하는 역할만 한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사실 참기름에는 식물성 지방과 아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은 몸에서 남성 호르몬을 스스로 만들어내는데 꼭 필요한 고급 재료예요.
그 말을 듣고 저는 마치 눈이 번쩍 뜨이는 느낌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상상해 보세요. 마늘은 도로를 청소하는 작업자입니다. 혈관이라는 길을 깨끗하게 정리해 줍니다. 반면 참기름은 호르몬을 생산하는 공장에 공급되는 고급 연료입니다. 도로가 깨끗하고 공장이 잘 돌아갈 때 남성 호르몬은 일정하게 생성되고 혈액이라는 트럭이 그것을 온몸으로 실어 나르는 것이죠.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완전하고 자연스러운 시스템입니다. 이 조합은 마치 뿌리부터 끝까지 조화를 이루는 팀처럼 작동합니다. 일반적인 약은 일시적인 부분만 다루지만 마늘과 참기름은 시스템 전체를 회복시킵니다. 자리를 떠나기 전 교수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성 환자들에게 꼭 전해주세요. 마늘과 참기름을 먹는 건 단순히 남성성을 되찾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몸을 소중히 여기는 행동이라고요. 맞습니다. 이것은 일시적인 처방이 아닙니다. 몸과 마음을 뿌리부터 다시 세우는 가장 현명한 길입니다. 이제는 진짜로 지식을 행동으로 옮길 때입니다. 저는 마늘과 참기름을 남성의 몸, 특히 50세 이후의 체질에 가장 알맞고 효과적인 방식으로 활용하는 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서두르지 마시고 하나하나 작은 단계까지 천천히 따라 해보세요. 아주 작은 실수 하나만으로도 효과는 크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재료 선택입니다. 마늘은 반드시 국내산을 사용해야 하며 수입산은 피해주세요. 단단하고 향이 강한 마늘이 좋습니다. 참기름은 냉압착 방식으로 짜낸 연한 노란빛의 기름을 사용해야 합니다. 고온에서 볶아낸 진한 갈색의 고소한 참기름은 영양소가 대부분 파괴된 상태이므로 사용하지 마세요. 아무리 조합이 맞아도 이런 기름을 쓰면 효과는 절반밖에 나지 않습니다. 다음은 마늘의 힘을 깨우는 과정입니다. 마늘을 잘게 다지거나 찌운 후 10분간 공기와 접촉시켜야 합니다. 이 시간이 지나야 마늘 속의 알리신 성분이 최대한 활성화됩니다. 바로 먹으면 거의 효과가 없습니다. 아주 사소해 보이지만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이제는 체질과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세 가지 섭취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아침의 영약이라고 부르는 방식입니다. 아침 식사 후 30분쯤 지나서 10분간 공기 중에 둔 다진 마늘 반 스푼과 냉압착 참기름 한 스푼을 섞은 후 물과 함께 마십니다. 처음에는 속이 뜨거운 느낌이 들 수 있지만 며칠만 지나면 익숙해집니다.
이 방법은 밤새 쉬었던 몸 전체를 깨어나게 합니다. 두 번째는 위장이 약한 분들을 위한 더 부드러운 방법입니다. 밥을 지을 때 껍질째 마늘 3.4쪽을 함께 넣고 찝니다. 익힌 마늘은 단맛이 나고 먹기 좋습니다. 이 찐 마늘을 으깨어 냉압착 참기름 한 스푼과 간장 약간을 섞어 밥 반찬처럼 드시면 됩니다. 저녁 식사 때 활용하면 수면 중에 천천히 효과가 퍼집니다. 세 번째는 제가 정력 쌈장이라고 부르는 방식입니다. 다진 마늘 5스푼, 된장 3스푼, 냉압착 참기름 3스푼, 꿀 약간을 넣고 잘 섞은 뒤 냉장 보관합니다. 식사 때마다 반 스푼씩 쌈채소나 고기와 함께 드시면 됩니다. 매일 꾸준히 실천하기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방법만이 눈에 띄는 효과를 줍니다. 아무렇게나 섭취하거나 조리하면 마늘과 참기름은 단순한 음식일 뿐 더 이상 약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한 달만 꾸준히 실천해보면 몸이 직접 답을 줄 것입니다. 여러분, 마늘과 참기름을 활용한 방법을 시작하기 전에 효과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안전성입니다. 아무리 자연식품이라 해도 잘못된 방식으로 사용하거나 체질에 맞지 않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의사로서 여러분의 건강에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안전하게 활용하려면 반드시 알아야 할 사항들을 공유드리겠습니다. 먼저 두 가지 위험한 오해부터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첫 번째는 흑마늘에 대한 오해입니다. 많은 분들이 흑마늘이 생마늘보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부분적으로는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지금 말하는 목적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혈관을 확장시키고 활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알리신이라는 성분은 흑마늘을 만드는 발효 과정에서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남성 활력 개선을 원한다면 생마늘이나 살짝 찐 마늘만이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참기름 대신 다른 기름을 쓰는 것입니다. 들기름이나 올리브유도 건강에 좋지만 지금의 목적에는 맞지 않습니다. 특히 냉압착한 참기름은 리그난과 아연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남성 호르몬 생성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마늘과 참기름의 조합은 다른 기름으로 대체할 수 없는 특별한 조합입니다.
다음은 꼭 지켜야 할 세 가지 핵심 주의사항입니다. 첫째, 공복에 생마늘을 먹지 마십시오. 생마늘은 위 점막을 강하게 자극할 수 있으며 특히 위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해로울 수 있습니다. 아침에 드시려면 반드시 식빵 한 조각이나 우유 한 잔 정도를 먼저 드신 후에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과하게 먹지 마십시오. 다진 생마늘 하루 한 숟가락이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위를 자극할 뿐 아니라 간에도 부담을 주어 신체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한 후에 이 방법을 시도해야 합니다. 첫째, 아스피린, 와파린, 클로피도그렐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들입니다. 마늘에도 혈액을 묽게 하는 성분이 있어 약물과 함께 복용하면 작은 상처에도 출혈이 멈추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둘째, 수술을 앞두고 있거나 내시경, 발치 등 시술 예정이 있는 경우입니다. 마늘이 출혈 가능성을 높이므로 적어도 2주 전에는 섭취를 중단해야 합니다. 셋째, 위궤양이나 심한 역류성 식도염을 앓고 있는 분들입니다. 이 경우 생마늘은 증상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마늘을 살짝 찌거나 구운 형태로 아주 소량만 섭취하고 몸의 반응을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어떤 치료든 핵심은 무작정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건강뿐 아니라 인생 전체를 바꿔놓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저는 지난 37년 동안 중년 남성들을 진료하면서 그런 순간들을 여러 번 목격해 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앞서 말씀드린 광주 출신의 전직 임원 박준호 씨의 사례는 가장 큰 울림을 준 이야기였습니다. 처음 병원에 오셨을 때 그는 거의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표정은 무겁고 걸음걸이는 조용했으며 마치 보이지 않는 짐을 지고 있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2달 뒤 다시 찾아오셨을 때는 달라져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아내와 함께 손을 꼭 잡고 들어오셨습니다. 얼굴은 밝게 빛나 있었고 저를 가장 감동시킨 것은 그의 웃음이었습니다. 진심 어린 미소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처음엔 믿기지 않았어요. 마늘이랑 참기름으로 뭐가 달라지겠나 싶었죠. 그런데 시작하고 딱 2주쯤 됐을 때 어느 날 아침 눈을 떴는데 익숙한 감각이 돌아온 거예요. 꿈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게 아니었어요. 아내가 저를 바라보며 결혼 초처럼 웃어주는 겁니다.
저도 모르게 손을 잡고 싶어졌고 대화를 더 많이 나누고 싶어졌어요. 지난주엔 둘이서 영화도 봤어요. 10년 만에 처음이에요. 그 옆에 서 있던 아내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슬픔의 눈물이 아닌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 남성의 건강을 회복하는 일은 한 가정의 행복을 회복하는 일이기도 하다는 사실을. 박 씨만이 아닙니다. 인천에서 택시를 운전하는 52세의 최영수 씨도 있습니다. 그는 야간 빈뇨와 만성 피로로 고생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마늘 쌈장과 참기름을 매일 함께 섭취하라고 조언했습니다. 한 달 후 그는 밝은 미소로 다시 찾아와 말했습니다. 이제 소변줄기가 정말 강해졌어요, 선생님. 밤에 깨지도 않고 푹 잡니다. 이상하게 요즘 운전하면서 짜증도 안 나고 손님들도 더 좋아하니까 수입도 확 늘었어요. 마늘은 제 은인이에요. 하복부의 혈류가 원활해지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단순히 성기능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립선, 만성피로, 감정 상태까지 모두 변합니다. 이것은 일시적인 개선이 아니라 내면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회복시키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마늘과 참기름이 단순히 남성 기능 개선에만 도움이 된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단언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중년 남성의 수명과 삶의 질을 바꿀 수 있는 드문 자연치료 조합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나누는 이유는 단지 남성의 성기능 향상 때문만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대한민국 중년 남성의 건강을 위협하는 네 가지 위험한 질병으로부터 조용히 몸을 지켜주는 강력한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심근경색과 뇌졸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두 가지는 50세 이상 남성 사망 원인 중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침묵의 살인자입니다. 마늘과 참기름은 혈관을 청소하고 혈관벽을 부드럽게 하며 심장에서 뇌까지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혈액이 생식기까지 강하게 흐른다면 이는 심장과 뇌 역시 잘 영향을 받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둘째, 당뇨병과 고혈압을 자연스럽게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마늘은 자연의 인슐린이라고 불릴 만큼 혈당을 안정시켜주고 참기름은 뛰어난 혈관 확장 작용으로 혈압 조절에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들이 매일 꾸준히 섭취한 후 약 복용량을 줄이게 되었습니다.
셋째, 이 조합은 면역력을 높이고 암세포와 싸우는 방패가 되어줍니다. 마늘과 참기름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과 항염 성분은 면역 체계를 활성화시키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기여합니다. 하루 한 숟가락이면 수십만 원짜리 건강 보조식품보다 값진 역할을 해냅니다. 넷째, 뇌를 보호합니다. 뇌로 가는 혈류가 원활해야 사고력도 빨라지고 기억력도 오래가며 나이가 들어 생길 수 있는 건망증 위험도 줄어듭니다. 아침에 건강한 발기는 단순히 남성 기능이 유지되고 있다는 신호만은 아닙니다. 그것은 심장과 뇌, 그리고 온몸이 원활하게 작동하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더 강해지고 싶은 마음뿐 아니라 마음속 깊은 불안을 조금이라도 덜어내고 싶다면 바로 지금 이 방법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함께 여정을 걸어왔습니다. 자신감을 잃은 남성들의 실제 이야기에서부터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마늘과 참기름의 힘, 그리고 구체적인 활용법까지. 이제 모든 비밀은 여러분 앞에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지식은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오랜 세월을 함께한 아내의 얼굴을 한번 바라보세요. 주름 몇 개, 쓸쓸한 눈빛, 혹은 오래된 침묵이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그 모든 것들은 어디서 온 걸까요? 어쩌면 그것은 바로 여러분이 스스로를 점점 놓아버린 날들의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37년 동안 대한민국 곳곳의 남성들과 함께 해온 의사로서 저는 단 한 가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변화의 시작은 지식도 약도 아닙니다. 바로 용기입니다. 내 몸이 도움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솔직히 인정하는 용기. 그리고 나 자신을 다시 사랑하고 곁에 있는 아내를 다시 사랑하고 남은 인생을 제대로 살아내려는 의지. 그 두 가지만 있다면 분명 변화는 시작됩니다. 제가 알려드린 자연적인 활력 회복법을 단 2주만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아침, 에너지, 그리고 아내가 여러분을 바라보는 눈빛이 달라질 것입니다. 저는 수백 명의 환자들에게서 그 변화를 직접 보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분명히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 오늘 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식탁 위에 마늘 한쪽을 올려놓는 것, 그것이 새로운 인생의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영상을 아내와 함께 보고 계시다면 오늘 밤 그 마늘 한쪽에 사랑과 희망을 담아 접시에 올려주세요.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속에 작은 불씨 하나라도 피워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삶에 진짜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계속 나누겠습니다. 그리고 떠나기 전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을 나눠주세요. 그것은 여러분 자신의 약속을 지키는 힘이자 같은 고민으로 고통받고 있는 수천 명의 남성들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남성의 불꽃, 함께 다시 지펴냅시다. 여러분의 아침이 청춘처럼 강렬하길 바랍니다. 저는 김아름 한의사입니다.